음. 네, 오늘은 어, 우리 엄마 생일.
할머니 생신. 우리 할머니 생신.
어, 그래갖고 지금 찐이랑 어, 케이크를 사러 갈 거예요.
<laughs> 케이크 사러 가요.
음, 서로 꼴들이 말이 아니에요.
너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어. <laughs>
<laughs> 이렇게.
뭐 사지? 블루베리 케이크, 바닐라 시폰, 초콜릿 시폰. 할머니 딸기 못 드시니까.
뭐가 좋을까요?
생크림 케이크 좋아하시면은 이런 딸기 생크림이나
딸기 들어간 건 안 되고. 얼그레이 저거? 뭐가 나을까?
어,
응?
그러게. 크레이프는 어때?
크레이프도 나쁘지 않은데 뭐가 좋지?
바닐라 시폰?
몰라?
근데 시폰을 좋아하니까 우리 가족이.
그래. 아니면 저거 홍차 시폰?
어, 얼, 어, 얼, 얼그레이 시폰.
얼그레이 시폰? 얼그레이 시폰 하나 주세요. 너무 작은 거 말고 더 큰 거 있어요? 얼그레이는 이거요?
아니면 두 개를 살까? 삼촌 하나, 할머니 하나.
그래? 두 가지 맛 사자.
어, 얼그레이 시폰이랑 블루베리?
지니코님이 비웃네요. 어땠네요? 응?
음,
비웃으셨.
웃겼어요, 방금.
그래서 비웃으셨어요?
아, 웃음이 절로 나오네요.
그건 아니죠.
아, 눈이 부어서 눈이 안 떠져요.
뜨지 마요. 어, 뜨면 안 돼요. <laughs> 오늘은 엄마 생일. 그래서 지금 엄마랑 찐이랑 또 저희 남동생네랑 또 여동생네랑 또 우리 미국에서 오신 삼촌, 엄마의 남동생 삼촌과 이렇게 오늘 대가족이 모여서 점심 식사를 하러 갈 거예요.
아,
와, 여기 엄마. 엄마는 수술하고 나서 더 예뻐졌다, 얼굴이.
음, 진짜.
안 그래?
고와지셨어.
인사 좀 하세요, 엄마.
너무 감격스러워서 말이 안 나와요. 이렇게 또
왜 말을 그렇게 해? 자연스럽게 해야지.
어, 너무 고맙고 하여튼 행복해.
Happy happy birthday.
영원. Happy birthday.
뭘, 뭘 happy birthday. Thank you 해야지.
Thank you. 음, 고마워.
어떠세요?
행복해요.
<laughs> 진짜 예뻐졌어. <laughs> 그치?
드세요.
우리 삼촌이 미국에서 엘에이 계시는데 이렇게 또 오셔갖고 출연까지 해주시고.
<laughs> 맞아.
네?
뭐?
한마디 하셔야죠.
어휴, 오늘 누님 생일 때 와갖고 우리 조카 시- 신입 때문에 아주 호강합니다. 아, 맛있는 거 먹고 한국에서 미국에서 못 먹어보던 거 먹습니다.
<laughs> 아유, 삼촌 가갖고 삼촌 친구들 다 이렇게 구독시키세요.
아, 당연하지. 열다섯 명 내가 다.
어, 미국에 있는 친구들, 서울에 계신 친구분들 다 해주세요.
어, 오케이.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삼촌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
네.
<laughs> Thank you.
아. 자.
정우하고 같이 해야 되는데 네 성실해.
초두개 제거 할게요.
아니, 엄마 앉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님도 축하합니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아프지 마시고요.
사랑해요.
삼촌 거 해야 돼.
합니다. 생일 축하. 자,
두 분 다 축하드립니다.
두 분 다
너무 애기들 같아.
아니, 다 썼어요.
아,
지니콘?
맛있다.
Hi. 맛있죠? 봉지니까 이거를 하나 언니네 갖고 가요.
그래, 한 봉지를 더 넣어, 이거를 하면 되잖아.
언니 차에서 음료할 때 뭐. 아니 아니 거기. 음. 얘기해봐. 응? 얘기하라고.
얘기가 왜 이런데 잘 안 나오지? <laughs> 너무 그냥 감.